안녕하세요 여러분, hwachae입니다. 오늘은 올리브영 추천템 총 일곱 가지 아니면 여덟 가지 정도 제가 준비를 해봤는데요. 제가 요즘에 정말 잘 쓰고 있고 여름에 쓰기 또 좋은 그런 제품들 한번 모아봤으니까 바로 보여드릴게요. 가장 먼저 달바 워터풀 톤업 선크림인데요. 제가 이 제품은 정말 정말 요즘 너무 잘 쓰고 있어서 이건 꼭 말씀드려야 했어요. 제가 진짜 민감성이고 피부가 되게 예민해서 그전까지만 해도 그 뭐였죠? 자작나무 수분 선크림? 그걸 많이 썼었어요. 그게 발림성도 되게 가볍고 그냥 막 바르기 너무 좋아서 썼었는데 화장궁합이랑은 그렇게 잘 맞는 것 같진 않더라고요. 제가 좋아하는 피부 상태가 쫀쫀해지는 건데 달바 선크림을 바르고 나서부터 그 쫀쫀한 피부를 딱 만들어줘서 그 뒤에 메이크업을 하기가 훨씬 훨씬 쉬워졌어요. 되게 라이트한 크림들을 많이 쓰다 보니까 가끔 이렇게 만지면 건조하게 느껴질 때가 있어요. 근데 이 달바를 바르면 살짝 딱 손가락이 달라붙는 느낌? 그런 느낌으로 마무리감이 되다 보니까 다음 베이스가 쫙 달라붙는 거예요. 그래서 메이크업이 너무너무 예쁘게 잘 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최근에 정말 정말 잘 써서 요거는 꼭 보여드려야겠다 했어요. 제형 같은 경우에는 되게 가벼운 로션 같은 타입이고요. 어, 색깔이 살짝 연한 핑크빛이 돌아서 쓰기 너무 좋아요. 이게 너무 무겁지도 않고 너무 가볍지도 않고 적당히 피부를 쫀쫀하게 만들어주니까 저는 이거를 또 사서 발라야겠다 할 정도로 진짜 좋았던 제품입니다. 그 톤업이 들어있는 그런 선크림들이 뻑뻑하거나 아니면은 너무 기름지거나 되게 중간이 없을 때가 있는데 달바는 저한테 딱 그 중간이었어요. 나는 쫀쫀한 피부 상태에서 피부 화장을 잘 먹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달바 선크림 한 번만 진짜 써보세요. 다음으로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헤어 제품인데요. 짜잔! 이 나드의 데미지 리페어링 샴푸랑 트리트먼트입니다. 이 나드 브랜드는 너무너무 여러분 잘 알고 계시죠? 이게 쿠팡에서는 진짜 쿠팡 와우 써보신 분들은 다 한 번쯤은 사용해 보셨을 거라고 진짜 믿어 의심치 않을 정도로 상품평이 너무 많고 정말 좋은 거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인데요. 일단 나드 브랜드의 특징이 이 깔끔한 요 패키징, 이 패키징 너무 깔끔하고 너무 쓰기 좋고 화장실 이렇게 딱 놔두면 인테리어적으로도 되게 깔끔한 디자인이라서 이렇게 놓고 쓰기 너무 좋고요. 그리고 일단 가성비가 진짜 미쳤어요. 이게 진짜 양이 항상 이렇게 오백 밀리리터, 천 밀리리터 이렇게 하는데 가격이 정말 저렴하게 나오는 경우가 많아서 쿠팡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걸 진짜 잘 사용했을 것 같은데 이 나드의 바디워시 를 진짜 큰 통을 하나 금방 다 비워낼 정도로 너무 잘 쓰고 이 나드의 무향 바디로션도 있거든요. 그것도 막 두세 통 이상 썼을 정도로 진짜 지금도 저희 집 화장실에 있을 정도로 너무너무 잘 쓰는 템인데 이 나드에서 이번에 이렇게 데미지 리페어링 샴푸랑 트리트먼트를 광고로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한번 써봤죠. 근데 너무 괜찮은 거죠. 이게 진짜 여러분 먼저 가격을 말씀드릴까요? 이거 가격을 말씀드려야 좋은 걸 더 느낄 수 있어요. 이게 올리브영 기획 세트거든요. 이 오백 밀리리터 샴푸에다가 또 백 밀리리터 샴푸를 더 튜브 타입을 넣어가지고 요렇게가 구천구백 원입니다.
여러분, 너무 가격 좋지 않아요? 이걸 어떻게 만 원도 안 되는 돈을 사요. 그쵸? 근데 이게 또 좋은 게 제가 써봤잖아요. 이게 제형이 일단 짜면은 반투명한 그런 묽은 그런 제형인데 어, 막상 이렇게 손에 덜고 손에다가 비비면 진짜 거품이 너무너무 잘 나요. 근데 거품이 막 쫀쫀한 그런 거품은 아니고 되게 가볍고 몽글몽글 몽실몽실하게 그런 가벼운 거품이 나는데 그걸로 머리를 다 감고 나서 물을 딱 뿌리잖아요. 그러면은 갑자기 머릿결이 딱 이렇게 차분해지고 머릿결이 좀 더 찰랑거리는 느낌이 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지금까지 샴푸를 쓰면서 샴푸만 쓰고 머리를 찰랑거리는 게 아니라 샴푸를 쓰면 머리가 뻑뻑해지는 경우가 진짜 거의 구십오 퍼센트였거든요. 그 중에 이제 오 퍼센트가 얘가 된 거예요. 샴푸만 쓰고 나서도 머릿결이 좋아지는 걸 느끼고 싶으신 분들은 이 나드 제품 써보면 진짜 정말 만족하실 거예요. 이 샴푸는 머리 다 감고 나서 하면은 일단 머릿결이 이제 막 지성이신 분들한테는 안 맞을 수도 있지만 그래도 이게 건성이거나 이렇게 저처럼 손상모이시거나 하시는 분들은 평소에 이걸로 머리를 감아주면은 훨씬 손상도가 덜할 것 같고요. 머릿결이 훨씬 더 찰랑거릴 거예요. 그래서 진짜 평소에 샴푸만 하나 쓰시는 분들 있잖아요. 저희 어머니가 이 샴푸 하나만 쓰고 하실 때가 되게 많은데 이 샴푸는 쓰고 나면은 머릿결이 뭔가 푸들푸들해져서 이 샴푸만 쓰고도 진짜 머리에다가 다른 거 트리트먼트를 잘 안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평소에 원래 안 하시기도 하지만 그래서 머리에 샴푸만 하고 뭐 트리트먼트 린스 이런 거 신경 안 쓰신다 하시는 분들은 이 샴푸만 써봐도 좋으실 것 같아요. 하지만 이 샴푸를 쓰고 이 트리트먼트까지 쓰면 정말 정말 더 효과가 좋거든요. 이 트리트먼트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되직한 하얀색 제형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손에다가 한 한두 펌프 한 다음에 어, 비벼가지고 머리에다 전체적으로 바르고 그 다음에 트리트먼트를 해주면 훨씬 머릿결이 좋아지더라고요. 저는 이 샴푸도 조금 특이하긴 했지만 이 트리트먼트랑 이 샴푸랑 이 궁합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 샴푸로 한번 일 차적으로 머릿결 데미지를 좀 없애주고 그 다음에 이 트리트먼트를 써서 더 찰랑거리게 만들어주니까 진짜 저는 요렇게 같이 쓰는 게 생각보다 너무너무 좋았어요. 요렇게 튜브 타입이 들어있는 게 여기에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여기 입점하고 나면 이렇게 기획 세트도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 꼭 한번 확인해서 구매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린 이 트리트먼트랑 샴푸를 구독자 이벤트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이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추첨을 해서 총 열 분한테 이 제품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바로 요겁니다. 라운드랩의 소나무 진정 시카 앰플.
요거는 제가 요즘 정착한 앰플인데 진짜 너무 좋아요. <laughs> 제가 어쩌다가 쇼츠였나? 어쨌든 유튜브에서 진정 제품으로 좋은 것들 추천해 주셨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 소나무 진정 시카 앰플이더라고요. 제가 앰플을 조금 유목민이었어가지고 계속 찾아보다가 아, 저같이 민감성이고 여드름이 잘 나는 분들은 이 진정 앰플을 써야 그래도 이 피부가 유지가 되거든요. 성분도 너무 괜찮아서 한번 구매를 해서 사용을 해봤는데 제가 요즘 비타민 앰플을 저녁에 쓰고 이 제품은 아침에 쓰고 있거든요. 어, 그 비타민 앰플도 너무 좋은데 그거는 제가 다음에 한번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이번에는 이 소나무 진정시카 앰플 소개시켜드릴 건데 정말 피부가 진정된다 이 느낌은 솔직히 어, 있다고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확실히 뭐가 안 나요. 날려고 해도 조금 가라앉는 느낌? 보면 이렇게 투명한 제형이고요. 어, 손에다가 해서 이렇게 발라보면 엄청 가벼워요. 제가 쓰는 앰플들이 정말 여러 가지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가볍고 가장 물처럼 싹 흡수되는 그런 느낌인데 그렇다고 해서 너무 이렇게 촉촉한 느낌이 아예 없냐? 그건 또 아니거든요. 그래서 지금 같은 여름에 쓰기 딱 좋은 그런 앰플이라서 꼭 보여드리고 싶었고 저처럼 이렇게 민감한데 막 피부에 여드름도 정말 자, 주기적으로 나는 그런 분들은 요 소나무 신, 진정 시카 앰플 정말 좋아하실 거예요. 피부 좋으신 분들한테는 효과 없을 수도 있지만 저처럼 여드름이 좀 자주 난다, 얼굴 자주 붉어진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바르고 뭐 자도 되고 아침에 발라도 되고 저는 요즘에 진짜 이거 떨어지면 계속 사놓는 그런 제품이에요. 올리브영에서도 뭐 원플원으로 많이 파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라운드랩 음, 좋은 거 뭐 다들 아시잖아요. 그래서 요거 한번 추천드리고 싶어서 한번 갖고 와봤어요. 그리고 여기에서 제가 스킨케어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짜잔! 이거는 마몽드 바쿠치올 레티놀 크림입니다. 좀 탄력을 생각해야 되는 나이다 보니까 이제 제품을 좀 이런 레티놀이 들어간 크림에 좀 관심이 많이 가졌어요. 그래서 앰플로 쓰면은 너무 흡수력이 빨라서 얼굴이 더 민감하신 분들은 막 뭐가 더 날 수도 있다고 해가지고 이게 바쿠치올이 들어있고 레티놀도 들어있다 보니까 어, 요게 나한테 좀 더 잘 맞겠다 싶어서 민감하신 분들이 순하게 쓸 수 있는 크림이라고 해서 한번 써봤는데요. 저한테 너무 좋았어요. 저는 이거를 모든 크림까지 다 바른 상태에서 그 다음에 마지막에 요거를 살짝만 얹어서 전체적으로 발라주는데요. 저녁에만 바르고 있긴 한데 확실히 저녁에 바르고 나면 피부가 맨질맨질한 약간 매끈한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기분 탓일 수도 있지만 그래도 저한테 정말 잘 맞았고 얼굴에 뭐 두드러기가 난다거나 얼굴에 뭐 염증이 난다거나 그런 부분들이 없다 보니까 저는 잘 쓰고 있고 이 제형감도 살짝 약간 아이보리빛이라고 해야 되나? 너무 무거운 제형도 아니고 근데 살짝 쫀득한 제형이라서 저녁에 바르고 자면은 좀 아침에 건조한 것도 덜하고 어, 훨씬 피부가 좀 매끈해지는 좀 그런 느낌이 있다 보니까 요즘에 너무 잘 쓰고 있어서 요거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저처럼 정말 정말 민감하고 어, 성분 막 피이지 조금 하나만 들어가도 막 피부 바로 뒤집어지시는 분들은 요거 한번 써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녁에 조금씩 써보고 이게 탄력 크림이다 보니까 저처럼 이제 삼십 대, 이십 대 후반으로 지나가는 그런 분들이 이제 요걸로 처음에 시작을 해서 레티놀이 조금 더 들어있는 그런 크림들로 넘어가 보면 어떨까 싶어서 레티놀 제품, 어, 입문자들한테 너무 추천드리는 제품이라 제가 진짜 이렇게 찐으로 다 써가지고 어, 다음에는 또 이거를 쓰거나 아니면 좀 더 업그레이드된 크림을 한번 써볼까 생각 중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유명템이지만 여름에 꼭 써야 된다고 생각했던 제품을 보여드릴 건데 짜잔! 요거는 리무브 스킨브라 어, 니플 패치인데요. 이거에 너무 다들 좋다 좋다 해가지고 얼마나 좋길래 하고 이제 써봤는데 어, 저한테 가장 좋았던 건 어떤 거냐면 색감이 딱 요렇거든요. 제가 얼굴에 지금 댔을 때는 되게 어, 너무 어두운 거 아니야 했는데 제가 몸 피부가 어, 이십이 호다 보니까 요 컬러가 딱 저한테 잘 맞더라고요. 요게 제가 그 전에 썼던 제품이거든요. 되게 실리콘이고 말랑말랑거리고 뭐 나쁘진 않았어요. 근데 이 색감이 저랑은 너무 잘 안 맞았었고 이게 제 피부에서 좀 따로 노는 것도 있고 붙이고 나서 제가 가슴 그 주변이 엄청 빨갛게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저처럼 이제 예민하신 분들은 이런 거를 이제 잘 못 쓰시잖아요. 근데 이 제품은 가슴 부위에 그 발진이 안 일어난다고 하더라고요. 그냥 속는 셈 치고 한번 써보자 해서 써봤는데 어, 정말 저도 진짜 처음으로 니플 패치 하고 나서 가슴에 두드러기 안 난 게 처음이었거든요. 그리고 다른 것보다 더 좋았던 게 이게 되게 얇아요. 방금 보여드린 얘는 가끔 잘못 자칫하면은 이 부분이 이렇게 보이거든요. 꽃 모양이. <laughs> 잘못 입으면 이건 그렇게 돼요. 얘는 그래도 그렇게 작지 않으면서도 이게 딱 가슴을 딱 붙여주다 보니까 이게 피부에서 잘 안 떨어지고 요즘에 브라 하기 너무 덥잖아요. 너무 막 끈적거리고 할 때 요거 쓰시면 너무 좋고 이거 물로 딱 씻어가지고 잠깐 말려놨다가 탈탈탈 털어가지고 저는 다시 쓰고 이럴 때도 있거든요. 근데 진짜 잘 쓰고 있어요. 그리고 다음에 소개시켜드릴 거는 제가 너무 찐템들만 갖고 와가지고 이거는 홀리카홀리카 피스매칭 섀도우 키티입니다. 직장 다니면서 항상 메이크업을 하는데 everyday 쓰고 있는 제품이다 보니까 바로 보여드리려고 갖고 왔는데 으깨져가지고 지금 막 꾹꾹 눌러서 쓰고 있는 상태이긴 한데 이게 진짜 좋은 게 색깔이 저처럼 피부가 너무 막 밝지 않으신 분들은 너무 허연 걸 쓰면은 눈밑이 막 애벌레 지나가듯이 되게 이질적으로 느껴지고 안 예쁘거든요. 샴페인 베이지 컬러가 너무 밝고 어, 그것보다 또 막 골드 베이지는 너무 어둡다 하시는 분들은 이 피치 베이지 컬러를 쓰시면 진짜 딱 애교살에 올리기 딱 좋은 컬러일 거예요. 웜 톤이신 분들 중에 피부톤이 살짝 어두우신 분들, 이십이 호 이상이신 분들은 요거 쓰면은 진짜 애교살이 딱 자연스럽고 빵빵하게 딱 올라오거든요. 오늘도 썼는데 이렇게 자연스럽게 올라와서 반년 넘게 지금 맨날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저 만약에 뭐 백팔십 일이다 하면은 최소 백육십 일은 썼다 할 정도로 진짜 잘 쓰고 있는 제품이라서 요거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얘는 저의 몸과 같이 필수템이기 때문에 요거를 한번 갖고 왔습니다. 다음은 요즘 제가 정말 잘 쓰고 정말 가성비 좋다고 생각하는 립 펜슬이랑 립 틴트를 보여드릴 건데 먼저 립 펜슬부터 보여드릴게요. 릴리바이레드의 스마일리 립 블렌딩 스틱 일 호 싱긋싱긋이랑 이 호 빵긋빵긋입니다. 색깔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 일 번은 탁한 브라운 핑크빛 같은 컬러고요. 두 번째 컬러는 웜 톤들이 좋아할 만한 피치 베이지 같은 컬러예요. 근데 제가 이거를 왜 이렇게 좋아하냐면 이 다른 립 펜슬에 비해서 조금 밀도 있게 발려요. 아, 하트 퍼센트. 하트 퍼센트 제품이 정말 스무스하게 발리거든요. 근데 저한테는 제 입모양 때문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뭔가 좀 잘 지워지는 그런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 오트 베이지나 그런 음영 컬러들은 좀 덜 지워지는 느낌이 드는데 좀 밝은 컬러의 이 립 펜슬을 사용하면은 좀 스무스하게 발리다 보니까 좀 더 잘 지워지는 경향이 있어서 이렇게 좀 밀도 있게 발리는 애들이 라인을 되게 선명하게 따주면서도 나중에 지워짐이 훨씬 덜하더라고요. 유지력이 훨씬 좋아서 저는 요즘 얘네 진짜 많이 씁니다. 저처럼 탁한 컬러가 잘 어울리시는 분들은 립 블렌딩 스틱을 쓰시면 좋은데 저는 이 호를 더 많이 쓰거든요. 제가 웜한 립을 많이 쓰다 보니까 이걸로 어, 립 라인을 먼저 이렇게 오버립으로 따준 다음에 그 다음에 립을 올리면은 확실히 유지력도 훨씬 좋고 너무 두껍지 않아서 진짜 쓰기 너무 좋아요. 립에다가 이렇게 딱 맞춰서 그리기가 사이즈가 너무 좋더라고요. 이렇게 막 쓰기 좋은 그런 립 펜슬을 찾으신다면, 밀도 있게 발리는 걸 찾고 계시다면 요걸 쓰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요거랑 그때 옛날에 같이 샀던 게 있는데 이거, 이거 너무 예쁘더라고요, 여러분. 릴리바이레드의 글래시 레이어링 픽싱 틴트 십 호 디어 모브라는 컬러입니다. 아, 근데 사실 이게 케이스가 망했어요. 한번 떨어뜨렸더니 이렇게 분리가 돼버린 거예요. 이게 진짜 케이스가 너무 연약한 게 진짜 흠인데 그거를 말고는 사실 이게 새거나 그런 건 아니다 보니까 그거 말고는 이게 진짜 색깔이 너무 예쁘다. 솔직히 지속력도 그렇고 막 그렇게 좋진 않아요. 근데 입술에 딱 바르고 난 다음에 그 입술 모양이 내 입술 너무 예쁜 거예요. <laughs> 이게 글로우 틴트다 보니까 촉촉하게 반짝반짝한 립이고 립에 약간 수분 세럼 같은 걸 바른 것처럼 되게 가볍게 올라가는 타입이에요. 근데 색깔이 진짜 딱 이게 이름이 디어 모브이지만 모브 컬러라고 하기에는 되게 웜한 컬러라서 저희 같은 가을 뮤트 분들이 쓰기 딱 좋은 컬러거든요. 어, 웜 톤 분들한테 인기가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컬러가 정말 예쁘거든요. 정말 예쁜 로즈빛이에요. 정말 그 향도 괜찮고 입술에 얹었을 때 가볍고 듬뿍듬뿍 올려줘도 그렇게 막 부담스러운 컬러가 아니거든요. 요거 너무 잘 쓰고 있어서 아 이거 내가 찾은 정말 꿀템, 꿀 가을 뮤트 립인데 요거 꼭 보여드려야겠다 해서 요거 한번 갖고 와봤습니다. 추천하는 이유 가장 큰 거는 가성비가 너무 좋고, 두 번째는 컬러가 너무 예쁘고, 세 번째는 향도 너무 괜찮고, 네 번째는 이 제형감이 가볍게 입술에 올라가는 게 너무 좋아요. 하지만 어, 입술에 착색이 그렇게 잘 남는 편은 아니고요. 그 막 먹으면 좀 잘 지워지는 편이고, 그리고 이 케이스가 분리가 될 수 있다는 거. 이 케이스의 이런 고질적인 문제를 빼고는 그냥 이 자체의 컬러나 제형감은 너무너무 만족합니다. 네, 이렇게 올리브영 추천템 총 일곱 가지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어, 다음에 올리브영 가셨을 때 한 번씩 어, 테스트 해보시고 구매해보시면은 진짜 좀 생각보다 더 만족스러우실 거예요. 그럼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